새누리당은 오는 8월 9일 서울 잠실실내체육관에서 전당대회를 열고 현 김희옥 혁신비상대책위원회 체제를 이어갈 신임 당대표 등 새 지도부를 선출하기로 했습니다. 혁신비대위는 13일 국회에서 김 위원장 주재로 열린 회의에서 이같이 결정했습니다. 회의에서는 전대 날짜로 8월 9일, 30일, 9월 5일 등 3개가 제시됐으며 조속한 지도체제 개편을 통해 총선 참패 충격에서 빨리 벗어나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를 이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히 지상욱 대변인은 회의 직후 브리핑에서 8월 9일로 정한 것은 빨리 새로운 지도체제로서 새 출발을 하자는 의미로 서두른 것이라면서 올림픽 기간이기는 하지만 대한민국 선수들이 많이 뛰는 시기가 아니어서 충분히 국민께 호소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와 함께 혁신비대위는 오는 16일 4.13 총선 중 유승민, 윤상현 의원을 포함한 탈당파에 대한 복당 문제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. 또 이번 주 현재 지도체제 개편 방향에 대해서도 논의할 계획이며 이를 위한 당헌 당규 개정 검토도 착수했습니다. 당내에서는 현행 집단 지도체제가 당대표의 결정 권한이 제한돼 계파 갈등의 한 요인이 됐다며 당대표를 따로 뽑는 단일성 집단 지도체제로 전환해 책임성을 강화하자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혁신비대위는 당대표 임기와 무관하게 임기 2년을 보장하는 외부 윤리위원장을 임명하고 위원도 3분의 2 이상을 외부 인사로 선임해 윤리위 기능을 강화키로 했습니다. 특히 국회의원의 기득권 중 하나로 지적되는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기 위해 법원의 영장실질심사에 응하지 않으면 징계키로 했다고 지 대변인은 전했습니다.